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국민당 고위 인사들은 1984년 이후 가장 중요한 선거라고 부르며 당원들에게 올해 선거의 쟁점을 설명했습니다. 웰링턴에서 열린 당의 연례회의 이틀째 캠페인 의장 크리스 비숍은 대의원들에게 국가가 전환점에 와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것은 위대한 조국의 미래를 위한 싸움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국민당은 올해 선거에서 당원들에게 45%를 달성하는 목표를 부여하고 정당 득표율을 높이기 위한 자원봉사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국민당은 현재 여론조사에서 30대 중반에 있습니다. 총선 날짜가 100일여일 남은 시점에서 실비아 우드 국민당 총재는 참석한 500명 이상의 대원들에게 각각 5명의 사람들이 캠페인에 자원하도록 설득하라는 과제를 내놨습니다. 오전 연설의 내용의 대부분은 정부를 공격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예상대로 연차 총회에서 당 총재로 재선된 우드는 국민당이 노동당이 남긴 난장판을 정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25일 일요일 크리스 힌키스 총리는 2019년 자신다 아던 전 총리의 중국 방문 이후 4년 만에 뉴질랜드 총리로는 처음으로 중국 방문길에 나섭니다. 지금 뉴질랜드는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5개 국가의 정보 및 안보연합인 Five Eyes 회원국과 중국과의 오랜 관계 사이에서 줄타기 균형을 유지해왔습니다. 뉴질랜드는 최대 교역 상대국인 중국과의 무역에 대한 의존도가 높으며 다른 곳에서 새로운 거래를 통해 위험을 분산시키려고 노력하면서 무역을 더욱 강화하려는 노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히킨스 총리는 중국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중국은 뉴질랜드의 최대 무역 파트너고 계속해서 그 관계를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뉴질랜드는 다양한 양자 및 다자가 관계를 맺고 있으며 중국도 국제적으로 가지고 있는 많은 관계 중 하나라고 언급했습니다. 국민당은 집권하면 범죄 형량을 강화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현재 판사들은 재량권을 행사하고 완화 요소들에 대한 형량을 줄일 수 있지만 국민당은 이러한 감형을 권장 형량의 40%로 제한하기를 원했습니다. 국민당은 또한 삼진아웃법의 견해를 다시 가져오고 범죄자의 기록과 그들의 범죄 원인들을 검토하는 문화 보고서를 폐기할 것입니다. 이러한 보고서는 4년 동안 약 2천만 달러의 비용이 들었으며 국민당은 대신 그 비용을 피해자들에게 투입합니다.
럭슨 대표는 국민당은 유죄 판결을 받은 범죄자들에게 더 강력한 형량을 통해 범죄에 대한 실질적인 결과를 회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존 먼로 변호사는 형량 증가가 범죄 감소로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으며 사실은 정반대로 범죄를 증가시킬 수 있고 특히 젊은이들과 교도소에 수감되는 청년들에게 그렇다고 언급했습니다.
다이나스픽에서 NZQ에서 승인한 무료 영어 코스를 준비하세요. 한국어 문의는 027-514-6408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ACC의 사기 또는 오남용 사례가 지난 5년 동안 거의 3천여 건이 조사됐으며 그중 7건만이 기소됐습니다. 공식 정보법에 따라 RNZ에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에만 기업의 사기 보호팀이 수행한 1,160건의 조사 중 664건이 사고 보상을 받은 사람들이 ACC를 오남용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아무도 기소되지 않았습니다. 주급 보상을 받으면서 일하는 고객과 고의로 수입을 신고하지 않은 고객, 문서를 위조해 부상 및 작업 능력에 대해 ACC를 오도하는 고객, 또한 ACC 고객에게 제공되지 않는 재활 서비스에 대해 ACC를 청구하는 등 다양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2021년과 2022년 사이에 ACC 감시원이 조사한 사기 사건의 수는 181건에서 540% 증가한 1,160건으로 급증했습니다. AA는 유류세 인하가 끝나면 7월 1일 또는 그 이후부터 휘발유 가격에 거의 리터당 29센트가 추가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AA는 뉴질랜드인들에게 할인의 마지막 날까지 기다리지 말고 잠재적인 대기열을 피하기 위해 6월 30일 최소 2, 3일 전에 연료를 채우라고 조언했습니다. 연료 가격이 인상되는 동시에 대중교통 보조금도 종료돼 7월 1일부터 성인은 버스 및 기차 티켓 가격이 2배가 됩니다. 지난달 정부는 7월 1일부터 생활비 패키지의 일환으로 13세 미만 어린이는 무료로, 25세 미만은 대중교통을 반값으로 이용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오클랜드 교통국과 그레이터 웰링턴 지역 협의회는 7월 1일까지 승객의 나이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을 수 있으므로 해당 지역의 사람들이 할인을 받으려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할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06원 16전, 한국에서 보낼 때 814원 22전, 한국에서 받을 때 798원 10전입니다.